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성 베르나르도의 기도. 지극히 인자하신 동정 마리아님, 생각하소서. 그 누구도 당신의 변호를 요청하고 당신의 도움을 애원하며 당신의 보호를 청하고도 버림받았다는 것을 세상에서 일찍이 들은 적이 없나이다. 저도 이 같은 마음으로 당신께 달려드오니 동정녀들 중에 동정녀이신 어머니, 당신께 나아가 죄인으로 눈물을 흘리며 엎드리나이다. 말씀의 어머니, 저의 기도를 못 들은 채 마옵시고 인자로이 들어 허락하소서. 지극히 인자하신 동정 마리아님, 생각하소서. 그 누구도 당신의 변호를 요청하고 당신의 도움을 애원하며 당신의 보호를 청하고도 버림받았다는 것을 세상에서 일찍이 들은 적이 없나이다. 저도 이 같은 마음으로 당신께 달려드오니 동정녀들 중에 동정녀이신 어머니, 당신께 나아가 죄인으로 눈물을 흘리며 엎드리나이다. 말씀의 어머니, 저의 기도를 못 들은 채 마옵시고 인자로이 들어 허락하소서. 지극히 인자하신 동정 마리아님, 생각하소서. 그 누구도 당신의 변호를 요청하고 당신의 도움을 애원하며 당신의 보호를 청하고도 버림받았다는 것을 세상에서 일찍이 들은 적이 없나이다. 저도 이 같은 마음으로 당신께 달려드오니 동정녀들 중에 동정녀이신 어머니, 당신께 나아가 죄인으로 눈물을 흘리며 엎드리나이다. 말씀의 어머니, 저의 기도를 못 들은 채 마옵시고 인자로이 들어 허락하소서.
지극히 인자하신 동정 마리아님, 생각하소서. 그 누구도 당신의 변호를 요청하고 당신의 도움을 애원하며 당신의 보호를 청하고도 버림받았다는 것을 세상에서 일찍이 들은 적이 없나이다. 저도 이 같은 마음으로 당신께 달려드오니 동정녀들 중에 동정녀이신 어머니, 당신께 나아가 죄인으로 눈물을 흘리며 엎드리나이다. 말씀의 어머니, 저의 기도를 못 들은 채 마옵시고 인자로이 들어 허락하소서. 지극히 인자하신 동정 마리아님, 생각하소서. 그 누구도 당신의 변호를 요청하고 당신의 도움을 애원하며 당신의 보호를 청하고도 버림받았다는 것을 세상에서 일찍이 들은 적이 없나이다. 저도 이 같은 마음으로 당신께 달려드오니 동정녀들 중에 동정녀이신 어머니, 당신께 나아가 죄인으로 눈물을 흘리며 엎드리나이다. 말씀의 어머니, 저의 기도를 못 들은 채 마옵시고 인자로이 들어 허락하소서. 지극히 인자하신 동정 마리아님, 생각하소서. 그 누구도 당신의 변호를 요청하고 당신의 도움을 애원하며 당신의 보호를 청하고도 버림받았다는 것을 세상에서 일찍이 들은 적이 없나이다. 저도 이 같은 마음으로 당신께 달려드오니 동정녀들 중에 동정녀이신 어머니, 당신께 나아가 죄인으로 눈물을 흘리며 엎드리나이다. 말씀의 어머니, 저의 기도를 못 들은 채 마옵시고 인자로이 들어 허락하소서. 지극히 인자하신 동정 마리아님, 생각하소서. 그 누구도 당신의 변호를 요청하고 당신의 도움을 애원하며 당신의 보호를 청하고도 버림받았다는 것을 세상에서 일찍이 들은 적이 없나이다.
저도 이 같은 마음으로 당신께 달려드오니 동정녀들 중에 동정녀이신 어머니, 당신께 나아가 죄인으로 눈물을 흘리며 엎드리나이다. 말씀의 어머니, 저의 기도를 못 들은 채 마옵시고 인자로이 들어 허락하소서. 지극히 인자하신 동정 마리아님, 생각하소서. 그 누구도 당신의 변호를 요청하고 당신의 도움을 애원하며 당신의 보호를 청하고도 버림받았다는 것을 세상에서 일찍이 들은 적이 없나이다. 저도 이 같은 마음으로 당신께 달려드오니 동정녀들 중에 동정녀이신 어머니, 당신께 나아가 죄인으로 눈물을 흘리며 엎드리나이다. 말씀의 어머니, 저의 기도를 못 들은 채 마옵시고 인자로이 들어 허락하소서. 지극히 인자하신 동정 마리아님, 생각하소서. 그 누구도 당신의 변호를 요청하고 당신의 도움을 애원하며 당신의 보호를 청하고도 버림받았다는 것을 세상에서 일찍이 들은 적이 없나이다. 저도 이 같은 마음으로 당신께 달려드오니 동정녀들 중에 동정녀이신 어머니, 당신께 나아가 죄인으로 눈물을 흘리며 엎드리나이다. 말씀의 어머니, 저의 기도를 못 들은 채 마옵시고 인자로이 들어 허락하소서. 성모 마리아님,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. 성 베르나르도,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